네, 안녕하세요. 복싱외전의 피코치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레전드를 찾아서 제3화 그 주인공 레전드 복서를 만나기 위해서 이곳 시흥의 한 체육관에 왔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레전드 복서 최용수 선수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뵙는 거지만 평상시에 너무 뵙고 싶었던 분이다 보니 오면서도 긴장이 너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많이 떨더라도 많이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세계 챔피언 최용수입니다.
네. 처음에 복싱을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는지가 궁금합니다.
그건 뭐 특별한 건 없고, 형님이 이제 서울에 사셨는데 거기서 이제 일 도와드리다가 이제 뭐 복싱 운동을 하고 싶다 가지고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일반 관원으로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일반 관원으로 들어오셨는데 프로를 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나요?
뭐 그 당시에는 그냥 뭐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되면 프로테스트 받으라 그러면 이제 받게 되고, 또 합격을 하게 되면 또 게임 나가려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게임 나가고 이런 저거였기 때문에 뭐 무조건 시키는 대로 그렇게 따랐죠.
선배님께서는 이제 프로 데뷔하신 지 벌써 32주년이 되셨는데 혹시 데뷔 전이 기억이 나시나요?
모든 뭐 게임이 다 생각이 나고 뭐든지 뭐 모든 선수들이 그렇겠지만 데뷔전이 정말 긴장되고 진짜 1라운드 뛰었는데도 막 호흡이 곤란할 정도로 막 그렇게 막 진짜 힘들고 그렇게 기억을 하죠. 90년 11월 4일 날 상대는 이제 박승용 선수였는데 춘천 실내체육관에서 그때는 진짜 뭐 1라운드 뛰었는데도 막 힘이 들어가지고 진짜 갱신이 4라운드 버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프로 선수 생활을 하시던 중에 92년도에 큰 사고가 하나 있었다고
네, 영등포 거기 우물교라고 거기서 이제 포터랑 이제 이렇게 접촉사고가 났었는데
포터라 그러셨는데 그 큰 트럭, 1톤 트럭 그 치신 거예요?
1톤 차. 가는데 이제 그 포터가 이제 쑥 들어와가지고 그 경기 다음 날인데 전날인데 그럼 이제 관장님 보시니까 이제 사고 났다고 그러니까 이제 내일 게임인데 빨리 오라고 가지고 뭐 합의도 못하고 그냥 그 포터 그 가해자죠. 가해자가 이제 오토바이랑 저랑 이제 체육관 앞에 실어다 줘서 관장 뵈니까 이제 깜짝 놀라는 거지. 그렇게 다 그렇게 다칠 줄 몰랐으니까 뭐 얼굴 차가상하고 이제 허리 쪽으로 있으니까 가지고 그 다음 날 이제 게임을 못 할까봐 이제 제가 빠지면은 그 게임 자체가 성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대체 선수로 이제 다 해놓고 그 다음날 일어나니까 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용산이 아니 용산인가? 체중 달려고 이제 갔는데,
계차량 하시러
그래서 그때 상대가 이제 김상문 선수인데 내려오더라고. 근데 이제 저도 좀 오버가 됐었거든요. 한 500g인가 오버 됐는데 내려온 선수는 더 오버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체중을 한번 다뤄보고 그 체중에 맞춰서 하자 했는데 그 선수는 1kg, 저는 500g. 그 선수 500g 더 뺀 거지, 김상문 선수가.
총 정리를 하자면 계차량 전날 다치시고 시합 당일날 약간 오버였는데 상대 선수가 더 오버다 보니까 다행히 잘 계차량을 통과를 하고 다음날 시합을 하시니까 사고 난 지 이틀 뒤에 시합을
아니 그 당시에는 바로바로 그날 계체량하고 그날 게임을 했기 때문에,
오전에 계차량하고 오후에 시합하던 시절이라 사고 난 지 하루 만에 시합을 해서 7라운드 KO로.
그건 뭐 누구나 뭐 할 수 있는 상태였으니까 한 거니까 뭐 저라고 해서 뭐 특별하게 뭐 정신력이 강해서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전 사고 나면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요.
그때 처음으로 스포츠 신문에
아, 기사가 났어요?
처음으로
뭐 어떻게 났나요 그때?
투혼의 복서 해가지고 <laughs> 가지고 KBC에서 또 그 모범 선수상
오. 아, 부상투혼 이런 걸로 해가지고 스포츠 신문에.
그 상패도 받고,
오. 확실히 그렇게 해서 계속 승승장구하시고 한국 챔피언이랑 동양 챔피언을 하시고 세계 랭킹전까지 되게 쉽게 진입을 하신 다음에 첫 세계 타이틀 매치를 합니다. 근데 시합 상대가 전적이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워낙 좋았잖아요. 56승 1무 1패였던 걸로 아는데 딱 처음에 이제 시합 오퍼가 오고 이 전적표가 딱 있지 않습니까? 보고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라도 겁나거나 이러진 않으셨나요?
전혀 뭐 상대 선수한테 뭐 겁을 먹거나 이런 건 한 번도 없었고, 그 운동선수가 상대방한테 겁을 먹으면 벌써 지고 들어가는 건데 그러면 안 되고, 모든 선수들이 뭐 지려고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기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건 뭐 아니고, 일단은 국내에 있는 뭐 관계자나 뭐 복싱 팬들도 설마 설마 했죠.
아, 이길 수 있을까?
어떤 그렇죠. 또 이제 적지고 하니까 또 상대 전적이 또 어마어마했으니까. 근데 이제 국내 교포 분들이 그 오파스 선수에 대해서 이제 막 정보를 막 주고, 또 이제 그 당시에 또 오파스 선수가 좀 사생활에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운동도 그렇게 열심히 안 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더 이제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한인분들이. 이거 본인이 믿는 게 확실히 정말 중요하긴 중요하군요. 이렇게 해서 시합을 하시다가 그 시합이 결국엔 10라운드 TKO로 승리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TKO면은 심판이 더 이상 경기 진행이 불가능하다고 말리는데, 그럼 딱 본인이 이기는 걸 확신하는 순간이지 않습니까? 그때 심정이 궁금합니다.
일단 뭐 모든 게임들이 이기면 다 좋은데 일단은 뭐 그러니까 복싱을 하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세계 챔피언이 최고니까 뭐 기분 되게 좋았죠. 뭐 관장님이 그렇고 뭐 모든 관계자들 뭐 깨안고 막 교포분들 뭐 하고 막 다 야단법석 떨어졌으니까.
그럼 딱 이렇게 돌아올 때 혹시 벨트를 갖고 돌아오셨나요? 아니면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안 주거든 게.
네, 안 주죠 원래.
근데 또 운이 좋게 그 WBA에서 이제 주워가지고 어떻게 보면 진품.
와.
그러니까 원래 세계 챔피언 되면 이제 기구에서 협회에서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맞췄거든 몇 번만 주고 이제 받아와가지고 일단 유일하게 또 진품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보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은퇴 이후의 삶이 궁금합니다. 은퇴하시고 나서는 뭘 하셨나요?
태호는 한 1, 2년, 2년 정도 휴식 기간을 갖고 그리고 이제 체육관
지금 여기 혹시 이 자리인가요?
하고 그렇죠.
그때 하셨던 게
그리고 또 뭐 일본 가서 또 재기를 한번 했었고,
그 WBC 타이틀에 도전하셨던.
싫으면 그래나.
그러고 나서 체육관을 하시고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선배님께서 이제 항간의 소문에 중국집을 하셨다고.
그거는 이제 <laughs> 말이 안 되는 얘기는 들은 것 같아요. 아마 광명 아니 그 광명 거기 시장 쪽에 뭐 복싱을 하셨던 분이 중국집을 뭐 하시는데 명소라고 그런 얘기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최용수 세계 챔피언이 하는 중국집이다 이렇게 많이 돼 있어가지고 다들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럼 벌써 소문났지 그럼.
2016년도였죠. 선배님께서 갑자기 13년 만에 복귀를 선언을 하셨었습니다. 복귀를 하게 되셨던 계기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아는 형님이 이제 오빠가 들어와서 한번 게임 한번 재개전 해봐라. 뭐 재개전이냐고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어? 운동도 좀 공백 기간이 많이 길었고
그때 당시에 나이가 실례지만
그때가 45이었나? 그런데 일단은 그럼 내가 뭐 한 달 정도는 한번 뭘 만들어 보겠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달 지나고 나서 이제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좋다, 해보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거죠. 네.
정말 그런 열정과 용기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 박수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자, 마지막으로 저희 복싱에서는 공식 질문 몇 가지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용수 선수에게 복싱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글쎄 진짜 인생의 전부라고 정말 생각하고 표현할 정도로 정말 저에게는 정말 이 복싱이라는 게 이제 모든 걸 가져다 준 거기 때문에 정말 다시 태어나도 다시 이제 복싱 선수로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합 하실 때 힘드신 순간도 있었을 텐데 그래도 다시 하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힘들게 안 했어요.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다 이게 다 틀리니까 스타일이.
왜요?
저는 이제 옛날 선배님들 같은 경우는 막 호텔 잡아놓고 이제 막 한 달 두 달씩 막 합숙 훈련하고 계시는데, 저는 게임 잡혀도 이제 뭐 전지훈련 가는 거 빼고는 그냥 집에서 왔다 갔다 운동을 했고, 뭐 편하게 어떻게 한 것 같아요. 편하게. 편하게. 또 뭐 열심히 한 것도 아니고 운동을.
열심히 하신 게 아니라고 치기에는 세계 챔피언까지 해서 7차 방어를 하신 분이.
그러니까 운이 좋아서 그런 거, 운이 좋아서. 그렇다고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뭐 게을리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십시오. 저랑은 또 틀리시니까. <laughs>
자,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세계 챔피언을 꿈꾸고 있는 후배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글쎄, 뭐 아까도 질문을 했지만 저한테 일단은 무조건 무조건 반복, 복습 계속. 그리고 이제 잘하는 선수들의 그 주특기를 이제 자기가 끌어들일 수 있는, 그거는 이제 연습밖에 없거든요. 연습밖에. 그리고 이제 뭐든지 이 상위 레벨 선수들은 챔피언도 그렇지만 다 자기만의 그 주특기가 다 있어요. 챔피언들이나 그 상위 랭킹에 있는 선수들은. 그러니까 그런 이제 기술적인 걸 보고 이제 자기가 이제 자기만의 이제 그 만들어야지 주무기를. 근데 이제 아무리 연습해도 또 정신력이 또 좀 약하면 또 금방금방 포기하게 되고, 그러니까 뭐든지 정신력도 그렇고 투지도 그렇고 뭐 실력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하나 빠지면 안 되지.
일단 제일 첫째는 정신력인 것 같아요. 정신력.
끝까지 버티고 견딜 수 있는 훈련이 힘들더라도.
정신력이 조금 힘들어도 정신력으로 투지를 버티면 되는 거니까. 근데 뭐 정신력이 뭐 약하다 그러면 별로 그렇게 참을만 하는데도 금방 포기하게 되고, 그러니까 끊임없이 좀 자기만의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